청와대에 와 있습니다. 본관 건물을 보고 계십니다. 청기와로 만들어졌죠. 본관 앞에 보이는 대정원이 바로 외국 사저들이 방문했을 때 연, 사회를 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본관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층입니다. 세종실입니다. 서쪽 별채의 세종실은 정부 중요 정책을 심의하는 국무회의가 열린 공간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국무회의가 개최되었던 곳입니다. 인왕실입니다. 청와대 서쪽 산의 이름을 딴 인왕실은 한국적인 요소가 많은 본관의 주요 공간들과 달리 서양식으로 꾸며졌습니다. 간담회나 오찬, 만찬이 열리는 소규모 연회장, 그리고 외국 정상 방한 때 공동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로도 활용한 공간입니다. 충무실입니다. 동쪽 별채의 충무실은 대규모 인원의 임명장을 수여하거나 회의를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외빈이 왔을 때 만찬과 공연을 하는 등 다용도 공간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무궁화실입니다. 영부인이 사용하던 공간으로 예빈을 만나는 접견실과 집무실로 쓰였습니다. 역대 영부인 사진들이 있네요. 집무실입니다. 본관 이 층입니다. 대통령 접견실입니다. 대통령과 예빈이 만나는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접견실이죠. 대통령 집무실입니다. 본관의 핵심 공간으로 대통령이 업무를 수행하던 곳입니다. 본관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청와대 구본관터입니다. 수궁터라고 합니다. 삼각산의 정기를 이어받아 북악을 거쳐 경복궁 쪽으로 길게 뻗어내린 이곳은 일찍이 명당으로 알려져 고려 숙종 구 년 왕실의, 이, 왕실의 이궁이 자리 잡았던 곳입니다. 천하제일 복지각자, 이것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명당이라는 길지라는 뜻입니다. 관저 쪽으로 와 있습니다. 인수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만찬장이고요. 바깥쪽에서 관저를 보시겠습니다. 청와대 산책로네요.
선생님, 근데 상춘대가
상춘대는 전통 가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네.
만찬이나 연회를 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춘재 주변 풍경입니다. 춘추관입니다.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입니다. 춘추관 앞 잔디, 넓은 잔디가 광장이 있죠. 헬기장으로 이용했었다고 합니다.
큰 소나무가 있네요. 반송이라고 하죠. 애줄기로 자라는 소나무에 비하여 둥치 아래로부터 여러 개의 줄기가 나와 둥그럼스, 둥그스름한 소바 모양을 만든다고 반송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민관입니다. 이곳이 바로 청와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공간입니다. 여민관입니다. 산책길도 잘 가꿔져 있습니다. 본관, 관저, 상춘재, 춘추관을 보고 영빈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본관 관저로, 특히 관, 본관으로 들어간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줄이 서져, 서 있습니다. 영빈관으로 갑니다.
이거 영빈관이라 저기서 보이는 게 이거구나. 아까 정문에서 저 아니면 차도 저기 아까
영빈관입니다. 영빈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빈이 방문했을 때 우리나라를 알리는 민속 공연과 만찬 등이 베풀어지는 공식 행사장으로 이용됐습니다. 일 층은 접견실로 외국 국빈의 접견 행사를 치르거나 대규모 회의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층은 만찬장으로 대규모 오찬이나 만찬 행사가 열렸던 장소입니다. 일 층입니다. 일 층 연회장입니다.
와, 진짜
천장 디테일이.
어.
뒤에 기둥 뒤에 다 감자 있어.
이 터는 원래 경복궁의 후원으로서 천팔백구십삼 년 이곳에 경농제를 짓고 그 집 앞을 팔도를 상징하는 의미로 팔등분하여 황제께서 친히 농사를 지으면서 각도 농영의 풍흉을 살피시던 팔도뱀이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 청와대 영빈관을 지은 지 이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주변에 산재했던 노후 건물들을 정비하기 시작하여 이천 년 유월에 이곳을 새롭게 단장하였습니다. 바로 여기가 영빈관입니다.